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두 번째 경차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정말 인기 많고 되게 가성비 좋은 쉐보레 스파크 LPG LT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4년식 15만 4천 킬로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a be here till the
짠! 네, 여러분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죠? 스파크 중에 경차고 또 LPG 차량이 쉽게 나오지는 않아요. 거의 1년 중에 한 두 번 정도 나올까 말까. 진짜 갖고 오기도 어렵고 그리고 관리 상태 좋은 차량을 섭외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근데 드디어 유사고 차량이지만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네, 색상도 흰색 색상과 그리고 예전 고객님이 이렇게 앞에 튜닝을 조금 세미 튜닝을 이렇게 해놓은 차량이라서 뭔가 되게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네, 뭔가 환상의 궁합이에요. 되게 스포티해 보이고 날렵해 보이고 경차 같지 않는 느낌이 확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네, 보시면 아, 이거 닦이네요. 네, 장기 쓴 줄 알았더니 이렇게 다 이렇게 네, 다 이렇게 닦여요. 그래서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관리 상태 네, 충분히 연식 대비 훌륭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다부터 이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네, 예전 고객님이 뭔가 스포티하게 이렇게 다 꾸며놨다는 거, 네, 이 쉐보레의 이 마크가 군데군데 이렇게 다 데코 라인을 이렇게 쳐줬다는 거, 네, 돈이 조금 많이 투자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90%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블랙 휠로 또 이것도 데코를 이렇게 해놓으셨나 봐요. 하지만 여기 밑에는 조금 아이고 휠이 네, 손수 작업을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조금은 안타깝습니다. 네, 조금 네, 흠집이 이렇게 있고 조금 이렇게 잘 했어야 되는데 급하셨나 봐요. 그래서 막 우회로 이렇게 한 자국이 그대로 남아져 있는 그런 차량이고, 타이어 인치는 15인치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 타이어도 90% 이상 남아있고, 뒤쪽 킬도 전반적으로 네, 여기 고객님이 이렇게 다 색상을 입혔는데 여기 조금 이 라인 있잖아요. <laughs> 둥근 라인만 뭔가 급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쪽만 이렇게 우회로 <laughs> 뭔가 이렇게 딱 칠해져 있다는 거, 그거 빼고는 되게 완벽해요. 네, 타이어도 4개 다 신품이고 여기 가운데만 딱 봤을 때는 완전히 괜찮은데 여기만 조금 실수하셨네요. <laughs> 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네, 썬팅적인 부분 까지거나 흠집 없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뭔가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짜잔! 뒤쪽에 6대4 폴딩 이렇게 가능하고, 네, 아래쪽 이렇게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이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아래 머플러 또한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네, 눈이 두 개 있잖아요. 되게 뭔가 또렷또렷하고 경차지만 네, 되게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진짜 이 차량은 경차 같지가 않아요. 왠지 외관도 좀 스포티하게 꾸며놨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뭔가가 확 치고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2열 공간 보실게요. 네, 2열 공간 그리고 바닥 공간 보시면 정말 관리 상태가 아주 끝내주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이렇게 네, 쉐보레의 이 마크 있잖아요. 네, 이렇게 또렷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이렇게 시동 부드럽게 켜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키로수 보시면 15만 4,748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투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쪽에 일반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네, 내비게이션 따로 매립을 이렇게 해놓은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FM, 네, FM, 네, 볼륨 소리 이렇게 훌륭하게 이렇게 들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센터 fascia 보시면 연식 대비 관리 상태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에어컨도 차가운 바람, 이렇게 차가운 바람, 이렇게 뜨거운 바람 다 완벽하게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져 있고 이 라인 이렇게 쭉 보시면 네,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네, 이쪽에 볼륨 조절 기능, 그 다음에 여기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뭐 연식 대비 이제 LPG 차량이라서 그런지 키로수는 조금 있어요. 하지만 성능에는 너무 훌륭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보실게요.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가 너무 훌륭하게 이렇게 들리고 있고 전반적으로 정말 퀄리티 너무 좋아요. 네, 키로수는 많지만 아까 이제 제가 짧은 키로수를 찍었잖아요. 짧은 키로수를 찍었을 때 그 엔진 소리랑 거의 흡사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정말 가성비 좋고 경차 중에 LPG로 이렇게 관리 상태 좋은 차량은 거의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꼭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득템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정말 허위 없는 그날까지 좋은 차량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